이번에 할 운동은 아령 두 개 들어가지고 옛날에 다 했던 겁니다. 들어갔다. 근데 이 엘보 때문에 이게 원래 한 칸, 하나 딱 한 번 딱 1회 딱 하고서는 힘이 드니까 일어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촬영하기 때문에 부지런히 앉아서 5회 5번까지 그냥 앉아가지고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운동을 일주일에 일요일만 빼고 일요일 날은 몸도 쉬어야 되니까 쉬고 월, 화, 수, 목, 금, 토까지 그냥 계속 풀. 이 안에 들어오면 2시간 정도, 2시간 운동을 합니다. 2시간. 지금 이제 이 아령은 아령대로만 딱 일주일. 이 뭐 요 옆에 있는 그 중량들, 역기들은 또 일주일 따로 또 들어가고, 그거 이제 다음 주. 여기서 그 쇼트만 했는데 동영상 한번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동영상으로만.
참 이 운동하는 사람들 이게 계속 막 반복적이니까, 아, 이 매니아들도 이거 보는 모르겠어요. 운동하는 분들은 막 그걸 이해하는데 계속 이게 반복적이에요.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. 제 하루 일과도 한 것도 하고 한 것도 하고. <laughs> 아, 오늘은 촬영이 무섭긴 무섭네. 야, 이 자리 한 번도 안 뜨네. 아, 이제, 아, 요거 이제 무게 중량은 이제 끝났습니다. 라스트. 오.
땀이 나다, 땀, 땀, 땀. <laughs> 아, 아이고 힘들어. 그래도 마음은 상쾌해요. <laughs> 좋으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. 이 운동을 하고 나면 하루 일과가 즐거워요. 하루 일과가 즐겁고 순탄하게 나가고, 마음도 이게 급한 게 이제 누그러지게 나가고, 성격도 좋아집니다. 한 번 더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